유협회장과 같이 혼신을 바쳐서 한 생명이라도 찾으려고 애썼던 그 자리로 여러분을 인도하고 싶습니다. 교회에서는 말씀이 끊이지 않아야 합니다. 일요일에 예배를 보는 것만으로 교회라고 할 수 없습니다. 24시간 살아서 움직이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사람씩을 전도해서 말씀을 듣게 해야 합니다. 아주 오늘은 이제 전국에 있는 모든 교회가 다음 주까지 해서 전도 출정 예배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예배를 보게 될 것입니다. 어머님께서는 지금 가장 초점을 맞추고 있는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전도와 그리고 예배의 실세화와 그리고 우리 미래 인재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머님의 그 뜻과 맞춰서 우리 과천교회도 이 세 가지의 포커스를 맞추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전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오늘 전도를 이야기하면서 식구님들께서의 그 가지고 있었던 내용들을 조금씩 변화시키고 그리고 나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용기도 같이 가질 수 있었으면 너무도 좋겠습니다. 전도에 대한 방법은요, 많이 변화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정말 원로 선배님들께서 하셨던 이 전도의 방법이 있을 테고 그 방법이 지금도 통하냐? 그건 통할 수도 있고 또 안 통할 수도 있고 아마 시대의 흐름에 그리고 상황에 맞게끔 바뀌어 나갈 것입니다. 우리 초창기에는 개척 정도가 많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냥 어느 곳이든 가든 우리의 이 뭐랄까요? 기반이 전혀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걸 정말 개척해서 우리 선배님들의 그 간증 들으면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 개밥을 이렇게 먹기도 하셨다고 하고 정말 눈물 어린 그러한 개척의 시대가 있었고 그리고 통반을 격파하는 그러한 시대도 있었다라고 들었습니다. 통반을 중심으로 전도해야 된다. 말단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되었고요. 그리고 가정교회 운동을 이렇게 막 또 활성화할 때도 있었습니다. 홈처치는 가인 종족 복귀 운동, 생활 환경 속에서의 전도, 360집 홈처치 완료, 그리고 2세와 가정에 관심을 갖자, 방치되었던 가정 복귀하자, 뭐 그러한 내용을 중심 삼고 이렇게 활동을 한 적도 있습니다.
지금에 와서는 우리가 어떠한 내용을 가지고 가고 있는가? 우리 모든 식구님들은 이제 천보라고 하는 그 천보화를 하기 전에 우리는 모두 종족의 메시아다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활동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는 천주적인 메시아라고 한다면 우리 모든 그 축복 가정들은 종족의 메시아가 되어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주신 겁니다. 이것은요, 어떤 다른 종교에서는 볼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 어느 누구든지 간에 내가 이것을 이끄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를 따라 무조건 가자, 내 말이 무조건 옳다라고 가기 일수인데, 자, 나처럼 여러분들도 너희들도 다 메시아야. 그러니까 우리 다 함께 가자. 이러한 그런 권한을 이렇게 주는 종교? 저는 종교학을 보면서 그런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부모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종족적인 메시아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는 종족 복귀에 이렇게 최선을 다한 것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도를 하는 그 내용을 함께 보게 되는데, 전도에도 우선순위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누굴 전도해야 되냐면요. 누구일까요? <laughs> 누굴 전도해야 될 것 같습니까? 예, 바로 이렇게 앞에 있는 나부터가 전도가 되어야 됩니다. 예. 내가 지금 하늘 부모님, 참부모님의 그 심정과 체율되지 않고 참부모님이 하시는 위대하긴 한데 나하고 뭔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일단 나부터 전도해야 되겠습니다. 나부터가 이 교회를 다니는 것이 즐겁고 행복하고, 야, 이 교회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리는 것이 좋은 거네 라고 할 수 있는 내용부터가 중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 남을 돌볼 겨를이 없으신 분들은 일단 제가 정말 좋아하는 명대사가 있는데요. 이 친절한 금자씨하고 혹시 아시는 분, 옛날의 영화예요. 거기에 이영애라고 하는 배우가 나오는데 그때 한창 유명했었죠. 너나 잘하세요. 이거 저는 그 대사를 너무 좋아합니다. 그것을 저는 저한테 이렇게 반문해요. 누구한테 뭐라고 하기 전에 나나 잘하세요 이렇게 나부터 잘하자 라는 생각을 언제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도의 우선순위는 일단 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2순위, 다음 순위는 우리 가족, 또 종족, 이웃, 친구, 그리고 아는 사람, 그리고 어떠한 X의 사람, 이렇게 우리는 전도의 우선순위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가까이에서 먼 곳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이것은 참 동심원의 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가능한 파장은 여기에서 일어나는 것처럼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노방전도, 이런 개척전도를 했었을 때는 X의 사람들을 일단은 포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낯선 사람들을 대상으로 선포 중심으로 갔으며 훈련, 그리고 이 영적인 전투력과 야성을 키운다. 그리고 하늘이 준비한 어떠한 우리가 뭔가를 계획해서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늘이 어디선가 나를 만나게 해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정성의 토대를 가지고 개척전도를 나갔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이제는 관계전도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협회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우선순위를 보다시피 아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관계 중심적으로 우린 가야 됩니다. 그래서 관계를 더욱 발전시키고 전대의 열매를 이제 거두어야 하는 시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계 중심 전도의 핵심적인 내용은요, 사랑과 말씀입니다. 관계를 타고 흐른다. 관계는 사랑과 말씀의 통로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관계 중심적인 전도에 함께 힘을 써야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관계 전도가 무엇인가? 이 전도자가 전도 대상자에게 생활 속에서 이 신앙인의 인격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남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믿으세요, 말씀을 믿으세요 라고 한들 그것을 배우고 공부하고 신앙하고 사는 사람의 삶이, 생활이 그냥 세상의 사람과 똑같다고 한다면 이제 주변에 그 아는 사람은, 관계가 있는 사람은 그래서 뭐 어쩌라고? 당신의 행실을 보니까 아, 나는 동의 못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저도 이제 종교에 관심이 많으니까 종교 유튜브가 이렇게 많이 구독이 되어 있거든요. 그럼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정말 위대하신 일들, 또 석가께서 하신 위대한 일들, 그런 것들이 유튜브에 나와요. 그럼 댓글을 보면요, 꼭 이런 댓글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위대하시고 그 말씀이 좋은 건 알겠어. 근데 기독교인은 싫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마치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참부모, 그러니까 문선명 한학자 우리 총재께서 뭐 열심히 세계를 위해서 하신 거 알겠어. 또 가정이 중요하다는 말씀 좋아. 근데 난 통일교인은 싫어. 그게 무슨 말이냐라고 하는 거죠.
정말 우리가 신앙인을 하는 그 사람으로서 생활 속에서 마구마구 뿜어져 나오는 그 아우라가 있다면, 야, 나는 저 사람이 너무 좋은데 저 사람이 믿고 신앙하고 있는 그 인생의 가치관을 바꾼 그 무엇인가를, 야, 그럼 나도 한번 들어볼까? 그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다시요. 전도자가 전도 대상자에게 생활 속에서 신앙인의 인격으로 좋은 관계를 맺고 수수작용하여 관계를 발전시켜 말씀을 전함으로 하나님, 하늘 부모님 앞으로 나오게 하는 전도법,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독교에서 우리 교회성장연구소에서요, 14,000명을 대상으로 당신을 하나님과 교회로 인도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그 결과는요, 대부분, 그러니까 거의 90%가 육박하는 사람들이 누가 나를 이곳으로 데리고 왔는가 보면은 친구 혹은 친척, 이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변에 아는 뭐 직장 동료 뭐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 너무 슬퍼요. 우리 목사님한테 <laughs> 인도돼서 오는 사람은 5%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게 14,000명에서 5% 몇 명이에요? 14, 905면은 하여튼 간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교회 프로그램, 뭐 자발적으로 오신 분들, 또 가정 방문 전도, 특별한 내가 이거 정말 교회 다녀야겠다라고 필요한 사람들, 정말 극소수에 이르릅니다. 그럼 우리는 전도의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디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정성 들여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전도 우선순위의 1순위는 나 자신이다 라는 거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우리의 가족들, 우리 가족들을 어떻게 하면 또 교회와 연결시켜 드릴 수 있을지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종족들, 그리고 이웃, 그 다음에 친구, 그 다음에 어떠한 지인, 어떤 X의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우리를 이렇게 순위를 두고 한번 이렇게 전도를 해보려고 하는 마음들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한 식구를 삼기 위해서 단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먼저는요, 이 정성의 기대를 쌓아야 합니다. 우리 식구님들 잘 아시겠지만 정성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하늘 부모님과 나와 이 종적인 관계가 중심되어 있는 상태에서 전도를 해야 되지, 이것부터가 잘 정립이 되어 있지 않은데 전도하면 그냥 사람 숫자 채우기식의 전도에 불과합니다. 저희는 그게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하늘 부모님을, 참부모님을 우리의 부모로 모시고 정말 부모님의 뜻을 맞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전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의 그 기대를 우리는 먼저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심원 기도, 우리가 가정에서 하는 기도들 등등등의 정성들이 이렇게 기본 베이스로 다 깔려있는 터 위에, 그럼 2단계를 뭘 해야 되냐면 먼저 명단을 한번 작성해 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명단에. 뭐 이렇게 종이로 작성해도 좋고, 아니면 카톡에다 이렇게 작성을 해도 좋고, 아니면 그냥 머리에다가 이렇게 작성하셔도 괜찮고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정확한 대상을 먼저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산발적으로 아, 난 어떠한 사람은 그냥 이렇게 인연되면 아무나, 이것보다도 딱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우리 친척의 누구의 이름을 정확하게 생각하고 기도할 때도 그 사람의 얼굴과 이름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또 혹은 정말 직장 동료 중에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나하고 이렇게 친하기도 하고 정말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아, 이 사람 한번 전도하고 싶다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의 얼굴과 이름을 생각하면서 정확한 대상을 설정하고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정성의 터 위에 우리는 명단을 한번 작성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우리 식구님께서도 지금 명단을 머릿속으로 작성하고 계시겠죠? 아, 지금 내 주위에 이 사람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런 사람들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기도로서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정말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호명 기도를 하는 우리의 내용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과 이제 관계를 맺어야 하겠죠. 접점을 마구마구 만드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우리는 상관없습니다. 예. 취미가 됐든지 간에, 혹은 결혼 생활에 대하든지 간에, 와이프하고 자주 싸워요? 나도 자주 싸워요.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경제적인 위기, 아니면 생일, 혹은 어떤 고민이 있어요? 어떤 축하할 일이 있어요? 그 무엇이었든지 간에 그 사람과의 접점을 우리는 자꾸 자꾸 만들어야 됩니다. 저는 이것을 상대 기준을 맺는다라고 생각되는데요. 상대 기준이 맺어야만 우리의 절대 선령들도 그것에 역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를 맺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관계를 맺기 위한 접점을 많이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동질적인 요소를 찾아내라, 생활 속의 요소, 필요를 찾아내라, 영적인 필요를 찾아내라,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 식구님들께서 정말 그 어떠한 대상자를 놓고 이 사람은 어떠한 것이 나와 접점이 될 수 있을까를 계속해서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류부장님께서는요, 누구를 만나든지 이러한 생각을 가지신대. 나는 지금 참 어머님의 대신자로 이 사람을 만난다. 그러니까 직장 동료를 한 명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참 어머님을 대신해서 만나는 입장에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사람이, 그냥 나하고 관계되는 모든 사람이 전도 대상자라고 생각하고 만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를 어떻게 해요? 전도 이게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마음가짐이 어떠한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어떠한 사람을 만나든지 간에 그 사람이 인연되는 이유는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관계를 맺기 위한 접점을 계속 만들면서 이 접점의 1%라도 나하고 전혀 뭔가 이렇게 공통점이 없다 하더라도 단 한 가지 뭔가 보이면은 그것을 집요하게 물어들면서 그것을 정말 100% 이렇게 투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관계를 맺고 나서는 이제 그 이후에는 사랑을 마음껏 마음껏 투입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랑은 관계를 세우고 사랑은 관계를 유지하고 채우고 일으키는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는 사랑을 마구마구 줄 줄 아는 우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사랑을 치다 보면은 더욱더 관계가 깊어지게 되고 그럴 때 이제 조금씩 저희는 말씀을 제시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공부하니까, 내가 이렇게 배워보니까 인생은 참 이런 것 같아. 그래서 인생을 이렇게 살아보면 어떨까? 라고 이렇게 우리의 삶의 가치관을 말씀으로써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제시를 하다 보면 그런 건 어떻게 이렇게 생각이 됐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러하 이러 이렇게 해서 됐다. 한번 가보지 않을래? 라고 이렇게 하는 여러분 우리 식구를 삼는 6단계의 이 내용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 식구님께서 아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협회에서 내용을 주신 이런 내용이 있고, 자, 그러면 우리 과천교회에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식구님들께서 정말 소중한 그 전도 대상자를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관계도 잘 맺고 사랑도 막 줬어요. 그래서 정말 나하고 이제 하나가 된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죠. 그것은 우리 과천교회에서는 이러한 시스템으로 이제 나가보고자 합니다. 먼저는요, 저를 만나게 해주셔야 돼요. 예. <laughs> 일단 저를 만나야 됩니다. 교회에 오는 거기 때문에 교회라고 하는 허들이 너무 높잖아요. 예. 갑자기 내가 다니지 않았던 그곳을 가야 되니까 그 전도 대상자의 입장에서는 너무 가기가 힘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로 가서 먼저 만나기보다도 일단 교회 장하고 먼저 만나는 그 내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장의 만남은 꼭 교회가 아니어도 됩니다. 교회는 오히려 더 불편할 수 있으니까 주변 근처 카페라든가 뭐 하여튼 좀 괜찮은, 좀 편안한 곳에서 만나면 좋겠어요. 저에게는 튼튼한 두 다리가 있고 저에게는 아주 쌩쌩 잘 굴러가는 이 자동차가 있기 때문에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식구님께서 야, 우리 전도사가 지금 이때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교회장 어떻게 시간 되세요? 한번 와주세요 하면은 제가 바로 가서 일단은 그 전도 대상자와 함께 인사하면서 아, 교회가 이러한 분위기구나를 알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 바로 교회에 이렇게 인도하기는 어렵겠죠.
지금 교회에 하는 이 말씀의 주제만 보더라도 우리 축복가정 식구님들께 하는 교회 말씀의 주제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 대상자가 갑자기 교회 예배에 와서 이 예배 말씀을 다 이해한다? 아마 좀 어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전도 대상들에게는 원리가 필요합니다. 원리가. 그래서 원리가 교육이 돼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 제가 이것을 함께 만들면서, 아, 이거 촬영되고 있죠? <laughs> 이거 만들면서 우리 축복부장님하고 전도부장님하고 좀 미팅을 했어요. 그랬을 때 바로 원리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 원리의 필요성을 좀 느낄 필요가 있다. 갑자기 수수작용하고 창조 목적을 말해도 그게 나하고 뭔 상관인데요? 네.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원리를 아는 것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함께 한번 이제 도입부죠. 그것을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한 강의 소스가 있어요. 뭐냐면 인생의 갈 길이라고 해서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까? 우리가 왜 살지? 뭔 목적으로 살지? 에 대한 그런 근본적인 것에 대한 질문을 슉슉슉 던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답을 이렇게 한다기보다도 질문을 막 던져요. 근데 나는 지금까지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 일단 나는 돈을 벌어야 되니까 벌었고, 뭐 결혼을 해야 되니까 했고, 뭐 자동차를 사야 되니까 샀고, 그렇게 지내는데 내가 인생 왜 살지? 별로 그런 것을 고민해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지? 굳이 내가 지금 30살, 40살에 내가 그걸 고민해야 될까? 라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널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우리의 본질에 대해서 한번 이 잔잔한 파장, 그 강에다가 한번 파장을 일으켜 보는 거죠. 그러네. 나 진짜 왜 살지? 나 왜 이렇게 열심히 살지? 나 왜 돈 왜 벌고 있지? 그러한 것들을 질문 던지면서, 그렇죠. 그럼 이제 다음번에 오실 때는요, 이 원리라는 게 있는데 한번 이렇게 가는 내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갈 길이 약한 어디였어요? 인생의 갈 길이 강의가 약 한 3강의 정도. 그리고 원리 강의를 하면 이제 마치고 나면 입회원서를 쓰고, 입회원서를 쓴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전도 대상자들을 이제 환영하는 우리 예배 시간에 새 식구 정착 예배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어떠한 식구가 오겠죠? 그럼 오면은 우리 식구님들의 반응 어떠냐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왜 이러는 거예요? 우리 <laughs> 왜냐면 처음 보는 사람이 앉아 있으니까. 근데 이제 우리는 그 분위기를 조금 바꿀 필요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아끼꼬 권사님이 어떤 사람을 인도해서 오냐면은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냐면, 아, 저 아끼꼬 권사님한테 손님이구나 라고 이렇게 인식한단 말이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 분은 우리 식구의 공동체로 이제 오려고 용기를 낸 어떤 새로운 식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끼고 권사님의 자녀가 아니고요, 우리 모든 식구님들의 자녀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종남 권사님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어떤 새로운 사람이 오면은 가서 와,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이걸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우리 이미도 권사님 따님 오셨는데 정말 오랜만에 오셔갖고 반갑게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새로운 사람이 오더라도 우리 모두의 전도 대상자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정착 예배를 통해서 야, 이 사람은 이제 우리 식구로서 예배에 이제 오십니다 라는 것을 정식적으로 인사를 드리면, 그럼 이분은 더 이상 새 식구가 아니라 우리 정식구가 되는, 그래서 우리 모든 식구님들이 아, 이분은 이제 우리 식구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러한 프로세스로 이렇게.